낙엽이 떨어지는 그 다다르는 길 위에서 자기를 생각해 보는 거야. 이쪽 방향이 보통 이제 과거형 돌아보는 거, 저쪽이 나가는 쪽, 그치? 아까 프리덤 같은 거 저기로 가잖아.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이쪽에서 이쪽으로 읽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이리 가는 걸 간다고 생각하고 이쪽으로 오는 걸 돌아본다고 생각하는 거야. 우리 교육된 습관들이 있어. 이거는 춤출 무자하고 없을 무자를 두 개를 내가 이렇게 변형시켜 놓은 거야. 그래서 무무. 저쪽에 있는 무공무랑 같은 개념인데 이제 비움, 자기 비움에 대한 얘기인 거고, 이거는 그 윌로드라는 건 이거 한글로 길자야. 길이라고 쓰고, 요거는 의지. 의지 밑에 이렇게 여기 하나 있는 건 그 불교에서 금강지라는 게 있어. 이렇게 쥐는 지법이 있어. 자기를 지키는 거거든. 그거를 상징하고, 요거는 이제 같이 더불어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고 해서 길이라는 게 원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가고자 하는 의지가 길인 거야. 그러니까는 남이 정해놓은 길은 자기가 가봤던 그 사람이 가봤던 길이지 내가 가는 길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가는 길은 의지를 가지고 사람들하고 더불어서 간다. 그래서 윌로드라고 해놓은 거야. 여기 무공무는 아까 설명한 것처럼 없을 무자, 빌 공자, 춤출 무자를 그냥 내 식대로 써놓은 거야. 그래서 요거는 다 비운다는 의미야. 셋 다. 앞으로 해도 무공무, 뒤로 해도 무공무. 세 개의 단어가 내가 생각하기엔 다 똑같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무위이화는 애쓰지 않고 저절로 이루어진다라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노력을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야. <laughs> 그냥 잠만 자면 다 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냥 하나하나 해나가면 그게 때가 되면 저절로 이렇게 피어난다는 얘기인 거야. 그리고 이게 한문으로 밑에 무, 없을 무자 쓰고 할 위자 쓰고 써 이자 쓰고 될 화자 쓰고 써놓고 금색으로 사람이 해가 뜨면 일어나서 밭을 갈고 해가 지면 누워 잔다 라고 해놓은 거야. 그래서 순리대로 그냥 살라고. 그래서 무위이화라고 해놓은 거. 이거는 그냥 거기에 곁들인 시리즈로 사람들이 더 생각하지 말라고 해놓은 용이야. 한글로 용자, 용. 용. 해놓고 얘는 그냥 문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있으면 의미가 있으면 이것도 있지 않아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요거는 그 용이 구룡용이라는 건 이제 태극권 할 때 힘을 쓰지 말고 의를 쓰라고 그러거든. 요렇게 때려야지, 요렇게 해야지 하는 거 상대방도 알잖아. 그냥 자연스럽게 뜻을 써서 움직이라는 얘기인데, 이거는 퍼포먼스 하는 두 사람이 움직임이 너무 자연스럽고 그렇게 부드럽게 흘러가는 거야. 한 팀은 되게 자기적이었거든. 자기가 예쁘게 하려고 그러고 막 이랬는데, 한 팀은 애가 병을 또르르 굴리니까 그걸 주워서 그냥 퍼포먼스를 하고, 관객이 들어오니까 그냥 그 사람을 안아주고, 휴지가 툭툭툭 구르니까 휴지를 가지고 와서 그걸, 그러니까 뭐 이렇게 부자연스러움이 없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상황에 맞춰서 흐르는 거야. 그래서 그걸 보고서는 여자의 주 움직임하고 남자의 보조 움직임을 가지고 내가 이걸 그려놓은 거야. 요거는 변명, 타쿠. 이게 내가 움직임을 가지고 이제 한 사람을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툭툭툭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게 몸의 움직임이야. 이렇게 튀어 오르거나 앞으로 나가거나 주먹을 지르거나 이 시리즈들이 되게 많은데, 유독 이 두 개의 동작이 일본어랑 비슷하게 생겼어. 마타크라는 말이 있거든. 그 젠장 하는 말이 있는데 두 개를 놓고 타쿠 해놓고 변명, 변명하듯이 이렇게 쓰는 자세를 가지고 내가 그려놓은 거야. 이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다 버리고 구름 타고 흘러가듯이 쑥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뭘 쥐고 있는 걸 다 내려놓고 뒤로 보내고, 과거에 있었던 것도 뒤로 보내고, 잡생각도 뒤로 보내고 앞으로 쭉 가는 거. 그래서 프리덤이고, 요거는 뭔지 잘 모르겠다. 진짜 나는 뭔지 잘 모르겠거든. 그래서 진짜 나야. 진아. 진짜 나를 알아?
어.
그지? 나도 이 나이 돼도 잘 모르겠어. <laughs> 이거는 이제 전에는 한 사람씩 동작을 그렸다 그러면 얘는 이제 오는 길부터 해서 사람들이 서로 부대끼는 모습까지, 동선까지 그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동작 하나를 한 게 아니라 동선까지. 요거는 런던, 요건 파리. 그래서 런던 프리즈의 이번 표지, 2018년도 런던 프리즈 표지. 여기는 퐁피두 센터 스트라빈스키 광장의 조형물 노숙자. 이게 파리의 풍경. 그래서 런던과 파리 이렇게 되고, 요거는 내가 아 나는 남자야, 뭐 나는 여자야, 뭐 이런 생각을 하나씩 가지고 있잖아. 그 생각을 아 나는 그 틀을 깼어 라고 생각했는데 그 틀 밖에 또 틀이 있고, 그 밑에 또 그거를 고민하고 받쳐들고 있는 사람이 있고, 또 그 위에 주저앉아 있는 생각이 있고. 그래서 이 liberty라는 자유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한 얘기를 묻는 거지. 요거는 그 파리에 가면 세느강에 다리들이 되게 많아요. 이름들이 다 있고, 우리도 무슨 교 무슨 교 무슨 교 있는 것처럼. 그 pong이라는 게 다리에 다리. 퐁데자르라는 거는 그 아트 다리라는 얘기인데, 예술 다리인데, 거기에서 퍼포먼스 하는 사람의 그 모습, 그걸 그려놓은 거예요. 요거는 인식의 순서, 그 관심의 순서는 우리가 길거리를 쭉 지나가도 관심 있는 간판만 보이죠. 찻집 찾을 땐 찻집 간판만 보이고, 떡집 찾을 땐 떡집 간판만 보이고, 다른 거 안 보이지. 도장집이 어디 있었는지, 뭐 공예품 가게가 어디 있었는지 기억 안 나잖아. 그 관심의 순서, 내가 원하는 게 먼저 오고 그 다음 게 오고 주변 것들이 오는 순서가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려놓은 거고, 이거는 집단하고 개인의 움직임을 같이 연구하다 나온 부산물, 그래서 연습이라고 해놓은 거고, 요건 다 한글 시리즈. 길 없는 길, 한글, 한글 변형. 이거는 나눔이라는 나무인데, 니은, 아, 니은, 우, 미음, 나눔. 이게 다 한글 변형이에요. 여기는. 앞에 길자도 한글 변형이었잖아요. 그죠? 네. 요거는 비움, 채움, 나눔, 마음을 비우고 몸을 채우고 이렇게 쭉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글씨를 다 깨서 다른 조합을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거는 꿈속에서 본 다른 곳에서 다른 곳으로 가는 열쇠. 내가 가고 싶은 데가 있으니까 누르면 돼 또. 그럼 딴 데로 슉. 이것만 있으면 다 갈 수 있어. 그렇다고 여자가 남탕을 가거나 남자가 여탕을 가지 못해. 그런 개념은 아니야. 이 주제 중에 그 타이틀 중에 세가지 중독이 있고 이걸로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잖아. 휘드마옥이라고 써 있는 게 그 내가 파리에서 작업했던 그 주소. 주소인데 그 창문을 열면 밤에 이렇게 나뭇 이파리들이 보이고 가로등 불빛이 나뭇잎을 비출 때 풍경이 딱 이런 느낌. 그 되게 묘한 편안함? 되게 치열했던 순간에서 갑자기 이제 해가 지면서 편안하게 다가오는 그 느낌. 요거는 컨택라는 건 이제 내가 나를 만날 때, 내면의 나를 만날 때 그 느낌이 어떻게 구상으로 표현하기는 내가 다가가는 것 같은데 이게 난지? 난데? 난 줄은 알겠는데 뭔가 달라. 이 모습이 아닌 거지. 이 육체가 아닌 거야. 그래서 그때 느낌을 그려놓은 거야.
요거는 그 몰리에르 알아요? 뭐 하여튼 흉상 되게 유명하고 뭐 문학가 있어요. 그 사람이 있는데 그 파리에 이 광장에 이렇게 조각이 딱 있는데 요즘 왜 핸드폰 다 이렇게 보고 살잖아. 근데 그걸 그려놓으니까 재미가 없어. 근데 얘네들이 보고 있으면 어떨까? 얘 핸드폰 들고 있죠. 네. 얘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제목이 2019예요. 옛날 조각상마저도 요즘엔 핸드폰을 보는. 원래 조각상은 이렇게 문헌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거는 그 얘기했던 그 런던에 갔다가 윌리엄 터너라는 작가를 보고 아, 이 사람의 빛이나 조감 능력이 되게 인상적이다 해서 그 사람의 레이아웃을 그대로 가다가 하나 그리고 내 색깔로 그리고 여기는 내가 꿈에서 본 거를 그려서 두 개를 합쳐서 윌리엄 터너에게 바치는 오마주. 이렇게. 여기는 인간의 양면성에 대해서 심신양면도 있고 안팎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바깥에 가면을 많이 쓰는데 속에는 불덩이 같은 것도 있고 냉철함도 있고 나누고 싶은 것도 있고 이렇게 그런 안팎에 대한 그림을 이미지화해서 대치시켜 놓은 거예요. 둘 다. 요거는 illusion이라는 거는 동작에 대한 illusion이에요. 이 많은 움직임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 검정색으로 동작들이 밑에 있고 위에 흰색이 있고 그 주변의 색들이 움직이는 그 동작에 일어나는 파형들을 그려놓은 거고 그 감정들을 이쪽에다가 이미지화 시켜놓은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맞물려서 illusion, 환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거는 길 위에서 비행기 타고 파리로 가는 길 위에서 아부다비 공항 들러갈 때 그 많은 시간들을 이용해서 샵들도 그리고 커피샵 풍경도 그리고 스케치를, 이게 저 갈색은 다 에스프레소. 갈색 잉크가 아니라 에스프레소, 그리고 먹. 요거는 분리된 자의 꿈. 우리가 다 이렇게 뭉쳐서 같이 살아갈 때는 소속감도 느끼거나 같이 합해져 있다는 느낌도 떨어졌을 때 그 분리된 느낌, 나만 소외된 것 같은 느낌, 혹은 나만 떨어져 나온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잃어버린 날개하고 전체하고 현재 여기하고, 그래서 분리된 자의 꿈. 요거는 시종, 처음하고 끝. 그 다음에 이거는 동작이에요, 전부 다. 들이마시고 펼치고 다시 걷어들이고 그 동작이에요.
이거는 동반은 그 파리에서 같이 일정이 맞아서 같이 만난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이 종이 공작을 되게 잘해. 근데 그냥 취미로만 한대. 근데 내가 보니까 너무 아까워. 그럼 내가 먹으로 그림을 그려서 내릴 테니 당신이 종이로 이렇게 만들어 올려서 나중에 VR을 합시다. 그 얘기를 아이디어를 할 때 스케치한 거야. 그래서 동반이라고. 이거는 사랑인 이유는 전혀 다른 이질적인 두 존재가 서로 만날 때, 난 사랑은 잘은 몰라. <laughs> 근데 그 상태가 되게 나는 예쁜 것 같아. 사랑이 처음 다가설 때. 그래서 사랑이라고 붙여. 그다음 여기는 만남은, 이거는 이제 내가 진짜 나를 만날 때, 내가 상상하는 나는 되게 이쁘지. 화려하거나 곱거나 정의롭거나 옳거나. 그렇지만 실제 나는 상당히 비루하고 비겁하고 치사하고 더럽고 아주 남들이 나쁘다는 면들도 다 가지고 있거든. 근데 이거를 솔직하게 딱 꺼냈을 때 느낌이라는 건 죽을 것 같거든. 내가 다 아이덴티티가 다 무너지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환상이 다 깨지니까. 그 관 속에 있는 죽어있는 나를 끄집어내는 거야. 열쇠를 열어서. 근데 무섭다는 사람도 많아. <laughs> 여기는 어두운 기억의 골짜기라는 건 이제 막 갔는데 파리를 가서 이제 막 뭘 해내야 된다라는 강박이 막 생기기 시작하지. 이제 어릴 때 갔으면 나도 그냥 칠랑팔랑 놀았을 텐데 이제는 가니까 돈도 아깝고 시간도 아깝고 막 다 그러니까 아, 이 시간 내에 뭔가를 해내야 돼, 그래야 돼 이런 생각이 계속 쌓이는 거야, 이렇게. 근데 막 생각하다 보니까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막 하다 보니까 에이, 그냥 내려놓고 가자. 아무것도 없었다. 그냥 내가 뭘 가졌다고 생각한 것뿐이지 사실은 가진 거 없거든. 그냥 다 내려놓고 그림 그리기 시작하면 된다. 그래서 그려놓은 거예요. 여기도 커피. 이제 그래서 내가 뭐야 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일어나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내가 남자니까 내가 여자니까를 쥐기 시작하면 이거에 대해서 생기는 일들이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근데 이걸 내려놓으면 없어지는 일들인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한 가지 믿음을 가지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그려놓은 거예요. 요거는 세가지 중독이라는 게 이제 이번 주제인데 나는 커피, 담배, 먹 이 세 가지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커피예요. 먹이고 전체는 담배고.
그래서 내가 나를 관찰할 때 이제 제일 먼저 보는 게 뭐에 중독돼 있는가, 어떤 행위 혹은 어떤 습관에 중독돼 있는지 잘 봐야 돼. 그러면 그 중독된 게 뭐면 얘를 왜 하지? 하고 보는 게 이제 그 다음 질문. 왜 하지를 물었는데 답이 나오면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지? 가 그 다음 질문. 그래서 뭘 하고 싶지가 그 다음 질문. 그럼 뭘 하자가 그 다음. 자, 다 듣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